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사장이 어떤 옷도 예쁜 옷을 소개시켜드리러 짜잔 나타났을까요? 자, 요거는 요 아이는 어제 앞전 영상에서 제가 요거 샤틴, 힘있는 샤틴끈 나시 원피스 소개시켜 드렸죠. 요 기억나시죠? 요 원피스 위에 그때하고 비슷한 느낌인데 앞에 영상은 보석 단추에 트위드 라인 소재를 요걸 린넨이에요. 근데 여기 뭐가 다르냐? 자, 여기에서 이렇게 스냅, 요거는 스냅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라인 들어가는 자켓 언니들 은근슬쩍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이렇게 힙도 기본적으로 덮는 기장에, 우리가 늘 크롭이나 이런 게 짧은 자켓이 유행이지만 기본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찾는 고객님들이 많으셔갖고 요번 시간에 그 앞에 트위드 느낌과 다른 요렇게 라인이 들어가면서 린넨 소재에 요렇게 들어간 자켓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옷은 흰색은 무조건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고 잘 나갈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런데 진짜 잘 나갈 컬러는 앞에 보석의 트위드 라인은 라인이 들어가지만 색깔이 화이트와 민트니까 민트 같은 예쁜 컬러하고 그런 원단이 다 잘 나오는 제품이고요. 이런 건 언니 뭡니까? 뭐니 뭐니 해도 블랙이 진입니다. 블랙 한번 입어봐 드리겠습니다. 블랙이 린넨 소재인데 언니들 은근히 여름에 겨울에, 여름, 겨울 여름 다 나온다. 여름에 검정색 블랙 자켓을 많이 찾으셔요. 근데 블랙은 린넨 소재가 잘못하면 물이 빠진 느낌이 좀 강하다 보니까 거기 어떤 언니 멋스럽다, 어떤 언니는 그렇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름에 또 폴리 소재의 검정 자켓은 또 그만큼 값어치 없어 보이는 느낌은 또 없어. 근데 린넨이 확실히 옷은 소재는 좋고 블랙이 이렇게 예쁘게 참하게 나온 제품이 잘 없습니다. 근데 이게 블랙인데도 가까이서 보시면 이게 린넨이다 보니까 이런 구김 같은 경우는 결이 원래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거. 이게 요거는 불량은 아닙니다. 아니, 소재가 린넨이기 때문에 바닥하게 나올 순 없어요. 근데 그 맛에 린넨 입는 거고요. 또 블랙이 요렇게 선명하게 깨끗하게 입는 게 잘 없죠. 블랙 많이 찾으셔갖고 제가 블랙 여러 번 시도했는데 정말 물 빠진 검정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오버핏이라든지 그런 제품이 많았는데 요거는 제가 봐도 검정색 정말 심플하고요. 딱 잠갔을 때 떨어진 핏이 너무 깨끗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검정색 이쁘죠? 깨끗하게. 근데 저는 안에 샤틴 끈 나시 원피스를 입다 보니까 약간 차려입은 느낌이 조금 사실 더 나긴 해요. 근데 요거는 기본적으로 검정색 라인 가지고 계시면 티나 청바지 입고, 그리고 또 평소에 유행 없이 꼭 입고, 또 장갔을 때는 약간 격식 있는 자리까지 갈 수 있는 요런 제품이 언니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팔은 불편하지 않게 요런 식 들어가지만 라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지만 요건 77은 사실 무리고요. 딱 66까지가 예쁠 것 같아요. 66도 뭐 약간 통통 66도 괜찮고요. 뭐 이렇게 잠그는 거 경우 아니면 이런 식으로 충분히 66 반 이상 또 가능하다는 거. 검정색이 저는 강력 추천해요. 검정색이 멋있어요. 뭐니 뭐니 봄, 여름, 가을 뭐 검정, 집에 검정색 뭐 상가집 바로 출동할 정도로 우리 집에 농장에 검정 많아야 해도 검정만큼 손이 잘 가고 또 검정만큼 그만큼 유행 없이 입을 수 있는 컬러는 없다고 생각하고, 검정의 이 아우라는 저는 화이트의 고급스럽고 깨끗하고, 저는 한때는 베이지나 화이트 성애자였는데 몰라요. 제가 나이가 들어서 가나 검정이 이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검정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깨끗하죠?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옷을 우리 고객님들이 꼭 입고 멋있게 이게 티에 청바지 하나 입고 이렇게 다니셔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오늘 왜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줄 알아요? 썸네일을 내가 찍는데 한 1초도 가만히 있는 거야. 근데 내가 내 스스로 캡처하는데 그것도 일인 거야. 그래서 좀 일부러 지금 설명했던 그 썸네일 잡을 기라고 가만히 이렇게 있었습니다. 은근슬쩍 분답게 움직이는 스타일이래요. 영상 보니까 할 때마다 내 스스로 내가 작업하면서 애먹는데 오늘 일부러 가만히 있어봤습니다. 가만히 있으니까 좀 어색하죠, 그죠? 요렇게 이쁘죠? 요렇게 입고 다음 또 옷을 이쁜 걸로 또 바로 연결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냥 계셔요. 또 이쁜 거 나온대 언니. 짜잔, 기대해 주세요. 자, 이쁜 아이를, 이쁜 아이를, 이쁜 아이를 요거부터 갖고 와서 요거부터 갖고 왔어요. 너무 야한 모습이 노출된 것 같은데 지금 잠시 내가 봤는데 또 편집 못하고 또 그대로 나가는데 큰일 날리네. 이쁜 아이를. 지금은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타임이 상가 문을 아직 안 연 타임이에요. 제가 지금 일부러 영상 찍으려고 시간도 매일 아침에부터 고객님들이 찾아오시기 때문에 요새는 뭐 오후도 제가 늦게 하려고 하면 또 고객님도 저 때문에 옷 보러 왔다 못 보고 가신 고객님도 있고 일부러 짜불리기 너무 어려워서 지금 남들 문 안 열었을 때 혼자 일찍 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동네가 조용하긴 하죠. 그래서 그래도 스카시 약간 박스티예요. 나시는 하나 착용하셔야 돼요. 카라 있는 스타일이라서 이거 약간 스타일들이 어떠냐면은 캐주얼하게 보일 수 있는데 약간 제가 이게 지금 오늘 플리츠 바지를 입어서 그런데 약간 정장 바지 같은 거 입어도 정장틱하게 언니들 입으셔도 정장 언니들도 입으면 되게 이쁘거든요. 이렇게 딱 입으셔갖고 박시한 소재니까 오히려 조금 체격 있는 언니들도 기장이 많이 또 길진 않아요. 이렇게 박시한데 기장까지 길으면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베이지예요. 베이지인데 나시 하나 착용하시면 이게 정말 시원해요. 스카시 구멍 숭숭 바람 불고 더 좋다. 그래 요게 나시나 요즘 쿨 나시 많이 나오는 그런 거 있고 H 스커트나 정장 우리 바지 5cm 뭐 이런 거 보면 출퇴근 가능하고요. 저는 지금 약간 캐주얼하게 입힌다 플리츠 바지랑 같이 보여드려요. 플리츠 바지 프리 사이즈인데요. 밴드예요. 사이즈 엄청 좋아요. 그래서 조금 요런식 캐주얼 동네 다니는데 나는 항상 말하잖아요. 언니 동네 다녀도 나는 깔롱 좀 보일 거야. 멋있을 거야. 멋있는 거 입을 거야. 그리고 똑같은 거 입어도 세련되게 보일 거야. 이거 동네를 갖고 언니 쪼리 신고 다니면 꾸미지 않으면. 근데 언니 그거 있습니다. 저희가 상가가 사실 제가 있는 곳이 동산상가예요. 누가 똑똑똑하노? 동산 <laughs> 괴롭 누가 벌써 고객님 오신 것 듯합니다. 이쪽으로 얼굴 내면 된다. 빨리 찍어야 되겠다. 동산상가야. 동산상가랑 여기가 오래된 상가에서 굉장히 유명하고요. 오래됐고요. 제가 아기 때부터 했던 아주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언니 내 지금 영상 찍고 있어갖고요. 역사를 자랑하는 곳이고요. 또 새로 불이 나서 생긴 이지구 상가라고 있어요. 근데 거기는 제가 그 상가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어떻냐면 스타일 자체가 다른 게 저희는 여기 돈 좀 주고 옳은 거 있겠다 하는 고객님들 이쪽으로 오는 분위기고 거기는 대신 아이들이 아주 착하고 세일이고 대박 세일이고 그래서 막 이렇게 저렴한 물건을 많이 파는 곳이고 분위기 달라요. 근데 요런 것도 언니 손님들 사오시고 보면 한 끗 차인데 이거 설명 왜 했냐면 비슷한 것 같은데 옷이 결이 완전 달라요. 우리 이건 백화점 다 납품한 하청업체예요. 이게 쉽게 구멍 안 나고 원단 되게 좋아요. 베이지하고 소라 색깔 보여드릴게요. 핑크하고 핑크인데 약간 보라하고 약간 섞인 듯한 핑크예요. 핑크랑 네이비 이렇게 나요. 네이비도 너무 이뻐요. 이거는 어떤 컬러 입으셔도 다 괜찮아요. 이렇게 나오는데 한 끗 차이인데 단가가 제가 더 받고 덜 받고 문제가 아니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중국산에서 배 타고 와봐요 언니. 요즘 국내 생산 언니보다 그죠? 물건 더 빨리 온다고. 국내 생산 언니들이 손재주 좋은 이모님들이 한 수량이 한정돼 있는데 브랜드 납품하면 수량이 우리 뒤에 밀려고 오히려 더 늦게 들어온 상황이에요. 중국산이 배 타고 오면 더 빨리 오는 상황이라고. 근데 이분 보면 옷이 확실히 달라요. 좋은 거 있는 고객님들은 귀신같이 더 잘 알고요. 옷도 입은 사람이 안다고. 요거는 제가 진짜 누구에게나 추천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날씬하면 날씬할수록 예쁘지만 또 체격 있는 언니들도 입어놓으시면 기장이 길진 않지만 요런 느낌 하나 있으면 너무 괜찮고요. 베이지, 네이비, 보라 어느 하나 빠짐없이 다 이쁩니다. 색깔은 진짜 다 괜찮아요. 이거는 저 믿고 입으셔도 되고요. 밑에 플리츠는 자칫 잘못 입으시면 제가 여기 하체가 통실한 케이스예요. 그냥 둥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옆뒤 양단에서 이거를 잘 안 입었던 이유 중에 잘못 입으면 이 허벅지가 적나라해요. 보기 싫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입었을 때 그나마 다른 것보다 체형이 확실히 괜찮았기 때문에 요거 추천해드리고요. 요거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색깔은 베이지랑 베이지란다. 아, 베이지 맞네. 요거 검정이랑 베이지. 영어 왔나? 그 바깥에 보고 있으래. 야, 아까 손님 먼저 한번 오셨고 이제 우리 자연이 출근했다. 내가 오늘 좀 빨리 해야 되겠다. 베이지 요렇게 9시 와서 이렇게 하는데도 덜 찍었다. 베이지 요렇게. 그 다음에 베이지 약간 밝은 베이지가 아니고 조금 있는 베이지라서 덜 부담스러워요. 너무 밝은 베이지는 영어 조금 조용해봐라. 베이지랑 요렇게 입으셔도 예뻐요. 이렇게. 이게 지금 화면에 비치는 저 입은 정도 베이지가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죠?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 베이지도 부담스럽지 않은 베이지 요렇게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또 요거 예쁜 또 캐주얼 소개시켜 드릴게요. 조금만 계셔요, 언니들. 지금 지금 10시 됐나? 그래? 잠깐만 두 벌만 더 찍어야 된다. 요 위에는 소개시켜 드릴 티는 티치고는 가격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크 면이고 힘 있는 실크 면이다 보니까 싸구려 면하고 다르게 약간 힘도 있으면서 탄탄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냥 곤색 바지, 정장 바지 이런 거 입으실 때도 저희 집에는 사실 나염지나 뭐 이렇게 하얀 레터링이 걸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고 거의 무지 스타일의 제품을 언니들이 대부분 많이 좋아하셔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면티라 해도 곤색이나 검정 같은 그런 청바지 같은 거 입으시고 직장 할 때도 약간 힘 있는 거 좋아하시면, 이게 실제 힘 보시면 쫀쫀한 면이거든요. 일반 면처럼 얇지 않고 실크 면이 튼튼해요. 그래서 블라우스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면티이기 때문에 요런 거 총장번호 지금 제가 뺐거든요. 요런 식이 색 입으시면 너무 튀었지 않고 약간 차려입은 연출까지 갈 수 있고, 싼 면티하고는 확실히 가격이 다른 이유가 있겠죠. 뭐 쓸데없이 더 받겠나, 서울에서도 맞죠. 원가 책정 요즘 세상이 어떤데 원가 책정이 다 그렇게 되는데, 그죠? 그래서 고래 입으시면 되고, 위에는 지금 제가 화이트에 곤색 이렇게 배색으로 들어가는 제품 입었고요. 요 색도 이쁘더라고요. 요 색도 이게 약간 노란색 빛난 연노랑빛에 브라운, 여기 센트리라고 적혀있는데 브라운 요거 배색이 딱 끝배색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요 색도 예쁜 것 같아요. 색깔이 유치하지 않으면서 깨끗하게. 브라운 바지 같은 게 입어도 완전 깔롱 멋쟁이 될 것 같고요. 마바지 이런 거야. 뭐 검정 이런 건 다 다른 거 상관없을 것 같아요. 청바지는 뭐 기본이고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제가 밑에 입고 있는 스커트는 프레즈 요 스타일은 하이트에 보통 곤색이 많아요. 하이트 곤색이 선명해 보이시지만 요 원단은 쉽게 프레질이 면보단 아사 원단이 들어있어요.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고 요거는 참고로 하이트가 아니고 베이지예요. 바탕 베이지. 그래서 아, 하이트만큼 조금 더 밝다 이런 느낌이 없을 수는 있어요. 근데 오히려 날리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언니들 좋아하시는 맥시멈 기장 좋아하는 언니들은 굉장히 많이 좋아하셔요. 저희는 초창기 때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치마 기장 너무 길면 끈다는 느낌하고 그런 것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는 고객님도 많았는데 지금은 오히려 치마 긴 걸 언니들이 더 좋아하는 고객님들이 많으셔갖고 저도 치마 긴 거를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는데요. 이거는 그냥 기본 티하고 프레즈 티는 어떤 컬러 블랙 입고 입어도 이쁘고 뭐 어떤 컬러를 입어도 다 이뻐요. 스타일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히려 흰색으로 입어버리면 쨍한 느낌은 있을 수 있지만 떠보이기 때문에 맛있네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베이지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고급스럽고 한층 깨끗한 느낌. 이게 베이지라 해도 뭐 얼만큼 컴컴해 보여서 그렇게 컴컴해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프레즈는 색깔이 제가 요거에 제가 요새 제일 잘 입고 다니는 수피마 유넥티는 사이즈가 어땠어요, 언니들? 좀 크고 루즈한 느낌이에요. 요거는 그 정도 느낌이 아니에요. 근데 제 소개시켜드릴 요 티는 모달 소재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장기는 물건 없는 거 많지. 그건 내가 이렇게 다 풀었대. 물건 찍는다고 먼저 뺀다고 그랬다.
네.
요거에 모달 소재인데 제가 요새 이 티를 진짜 제일 많이 입고 다녀요. 이 티를 매장에 오셨는데 제가 이거 약간 크림빛 색깔을 제일 많이 입고는 많이 받고 이게 이제 같이 장사하거나 이런 애들 이거 되게 많이 주문하셨거든요. 목이 딱 좋아요. 많이 안 파이면서 요렇게 딱 안 답답하게 파는 스타일. 소재는 답답한 면처럼 모달이라서 되게 얇으면서 크게 검정인데 비침 없어요. 딱 시원하고 너무 비치는 것도 아니고 안 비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거의 비침은 없고요. 근데 시원해.
비침 없으면 시원한 거 모달 소재니까 가능한 거거든요. 요거는 앞에 수피만 좀 박시한 느낌이 컸다 이런 거 싫어하는데 체격이 조금 나는 요렇게 딱 핏 떨어지는 좋아하겠다 한 손님들은 여기 모달 유넥티 꼭 해보시면 너무 이뻐. 밑에는 제가 지금 똑같은 제품에 녹색 그린색 요 프레질 롱 맥시 스커트를 입고 있습니다. 검정티에 이렇게 흰색 입어도 예쁘고 검정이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입었는데 이렇게 입고 다녀도 예쁘죠. 프레질 티가 해마다 나오고 시즌마다 나오기 때문에 언니들이 이제 집집마다 많이 팔고 저도 해마다 했어요. 근데 이게 면으로 빵빵빵빵빵 뜨는 제품도 많고 그러면 엉덩이가 더 커 보이거든요. 근데 제가 입어봤던 역대상 요 프레질이 제일 날씬하게 보였어요. 저도 집에 농장에 프레질 종류가 막 기장별로 뭐별로 종류 진짜 많았거든요. 한때 꽂혀 많이 사갖고. 근데 요게 제가 입은 것 중에 단연코 많은 게 거지 원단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촉 떨어져. 그래서 촉 떨어지기 때문에 방방 뜨는 게 최고 날씬해 보입니다. 궁디 크고 이러는데 카바력 정말 좋습니다. 다른 롱에 비해서 진짜 괜찮아요. 하고 위에 티는 이게 굿모닝 이름을 굿모닝 유네티라고 지어 놓을게요. 뭐 굿모닝 모니티. 제가 아침마다 맨날 이거 우리 애들 아빠 니 옷 그밖에 없나 할 정도로 제가 요게 마르고 닦고 꼭 그러면 안 되지. 이게 뭘 입어도 자켓 입어도 다 역할이 좋더라고. 화이트고요. 검정돈이 사실 내가 오늘 처음 입었어요. 내 계속 손님도 판다고 검정색을 하도 살고 싶으면 못 사입어갖고 이거는 지금 오늘 또 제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 크림색을 마르고 제가 오늘 또 이거 입고 왔어. 유닉티 마르고 딸 입어서. 근데 많이 빤 거 치고는 목 딱 그대로 거의 유지되거든요. 근데 요게 크림색, 화이트, 검정, 카키 먹색 있는데 사실 그건 크게 안 나기 때문에 소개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요거 괜찮아요. 저도 괜찮아. 검정색 입고 싶은데 물건이 계속 팔기 바빠서 제가 못 입었다. 근데 제가 오늘 물건 여유가 좀 들어왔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사입을 계획해서 오늘 소개시키면서 검정색 입은 케이스야. 흰색, 크림색, 검정색. 요 굿모닝 유넥티를 좋아하신 모달 소재 언니들 하면 시원하고 이만큼 면 중에서 모달이 제일 시원하면서 가볍거든요. 또 린넨처럼 세탁후 관리가 어렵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좋아하는 언니들 요거는 색깔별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문제는 수피마 유넥티처럼 사이즈가 뭐라고 해야 되나 막 77 이상 된다. 이거는 보장 못 하겠습니다. 근데 66 반까지 되고 77도 속지름 있는 언니들까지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어깨도 좁아 보이고 날씬해 보이고 팔은 여기까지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팔 커버가 다 되고 요렇게 딱 입으시면 되고 자켓 같은 게 입을 때 역할 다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 비침 거의 없다. 근데 최고 시원하다. 뭐 굿모닝 유넥티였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 또 서사장이 어떤 예쁜 옷을 입고 나타날까요? 요즘 무늬로 전부 다 원피스 많이 찾으시다고 이제 또 다시 원피스에 코로나 끝나가는 분위기에 원피스 팔리는 거 보니까 코로나 끝나진 않았지만 약간 코로나하고 이제 분위기 다르게 옷이 코로나 때 진짜 원피스가 안 팔렸거든요. 이제 그런 분위기인갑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늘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 서사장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나타낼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